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건강 읽어주는 채널 병원 어디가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다리가 저려 하루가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다리 저림을 먼저 물어보는 이유는 저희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질환의 대표적인 증상이기 때문인데요. 저희 병원 어디가에서 이번 편에서 다룰 질환은 몸의 중심 척추, 그것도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한쪽 다리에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며 질병을 알리는 무서운 녀석입니다. 오늘 척추관 협착증이 발생하는 이유와 증상에서 치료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쉽고 자세한 설명 지금 시작합니다. 일상에서 갑자기 찾아오는 다리 통증을 겪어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다리 저림을 겪는 분들은 처음에는 일시적인 증상이라고 생각하다가 고통이 심해지고 지속적인 불편함을 호소하면서 결국에는 병원을 찾아가게 됩니다. 병원에서는 의외의 진단을 받게 되는데요. 다리 통증의 증상을 척추의 질환과 연결시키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척추관 협착증을 진단받게 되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은 어떤 질환일까요? 허리 디스크와 종종 비교되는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 디스크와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통증과 신경 증상을 보이게 되는 질환인데요. 이런 신경 증상은 신경이 지나가는 척추관이 노화로 인해 좁아지면서 신경을 자극하게 되고 이로 인해 발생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선천적으로 척추관이 좁은 사람들도 있지만 보통은 척추의 퇴행성 변화로 인해 동반되는 질환입니다. 노화는 여러 가지 질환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척추 역시 퇴행성 변화가 발생하면서 요추에 가시 같은 뼈가 자라나게 되고 동시에 이 가시 같은 뼈가 신경을 압박하며 또한 척추관을 구성하는 구조물도 변하게 되면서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른 이유로는 디스크 수술을 하고 나서 신경과 근육의 유착이 발생하며 그리고 척추 전방위증으로 인해 협착이 발생하면서 신경을 압박하는 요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다리의 근력이 약해지면서 감각의 저하를 동반합니다. 두 번째, 통증으로 인해 걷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세 번째, 허리와 엉치의 통증이 심해집니다. 네 번째, 허리를 숙이거나 쪼그려 앉을 때 증상이 완화되는 걸 느끼게 됩니다. 다섯 번째, 기온이 내려가고 활동을 하게 되면 통증이 악화되지만 따뜻하게 해주거나 쉬게 되면 증상이 완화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경우 허리에서 통증이 발생한다고 생각하지만 주로 엉덩이 부위와 다리에서 통증을 경험하게 됩니다. 엉치뼈 주변에서 찌르는 듯한 날카로운 통증을 느끼며 서 있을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행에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걸으면서 다리가 터질 듯이 아픈 통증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주로 통증은 밤에 심해지고 종아리 부위에도 통증의 범위가 넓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협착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보행 거리는 짧아지게 되고 통증이 발생하여 허리를 숙이거나 쪼그려 앉게 되는데, 이때 통증은 어느 정도 완화되는 걸 느끼게 된다면 척추관 협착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치료가 진행되지 않는다면 협착의 정도가 심해져 척추 변형과 보행장애가 올 수 있으며 심한 경우 배뇨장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진단과 진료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허리와 엉치의 통증이 지속적으로 발생된다면 병원을 방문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척추관 협착증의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초기에는 물리치료, 재활운동, 약물 및 주사치료 등과 같은 보존적 방법으로 치료가 진행됩니다. 다만 증상이 심해져 일상생활이 어렵다면 보다 적극적인 치료를 알아볼 필요성이 생깁니다. 비수술적 치료 방법으로는 초소형 카테터를 삽입해 염증이 유착된 부위에 약물을 주사하는 신경성형술과 풍선 확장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척추의 중심신경에서 빠져나온 신경뿌리 중에서 통증을 발생시키는 신경가지에 주사로 약물을 주입하여 통증을 조절하는 신경차단술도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 방법은 척추관 협착증 질환의 원인이 되는 근본을 제거하는 치료법이기 때문에 권장되기도 합니다. 신경 압박과 협착이 심하다면 신경을 압박하는 뼈를 제거하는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척추관 협착증은 증상의 정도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한 치료 방법 선택이 어떤 질환보다 더 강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척추 건강이 평생 건강을 좌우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과도 같은데요. 척추 질환을 겪는 환자의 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 어디가에서 안내드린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종합적인 정보를 통해 내 몸의 척추를 건강하게 지키고 조금 더 윤택한 일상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병원 어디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